강력한 저소음 문서세단기 PK-250. 세련된 dark gray 색상으로 중형 사무실 어느 곳이든 잘 어울리는 세단기입니다. 환경을 생각한 친환경 고에코의 절전 기술력으로 에너지 절약과 비용까지 절감하는 PK250은 특수 열처리된 강력한 칼날로 1회 13회까지 종이 세단은 물론 CD와 카드 세단도 가능합니다. 55데시벨로 어느 곳에 두어도 소음 걱정 없는 조용한 세단을 할 수 있고 역회전 기능으로 세단 중인 종이를 되돌려 빼낼 수 있습니다. 또 세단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LED 표시창과 양문형 도어로 공간 활용에 우수합니다. 30리터의 넉넉한 파지함이 있어 세단물을 자주 비우는 번거로움이 없으며 CD와 카드의 세단물은 분리형 파지함으로 되어 있어 분리수거 시 편리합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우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